저희가 육군의 미래입니다.
제가 국군 통수권자로서 오늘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기 위해서 온 것은 여러분에게 고맙다는 얘기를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운 일이 많겠지만 제가 여러분들 통해서 여러분들 애로사항이 뭔지도 좀 알고 또 제가 시정하거나 고칠 것이 뭔지를 알기 위해서 왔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만남을 통해서 서로가 우리가 확인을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식사를 앞에 놓고 얘기 길게 하면 안 좋죠? 맛있게 먹읍시다. 감사합니다. 우리 젊은 장병들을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저도 정말 기쁘고 힘이 납니다. 중부전선 최전방에서 경계작전에 전념하고 있는 윤기준 사단장 그리고 장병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5사단은 6.25 전쟁 당시 피해 능선 전투 또 가칠봉 전투에서 혁혁한 전공을 세운 자랑스럽고 아주 역사적인 부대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철통같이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근 엄중한 안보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헌법에 침략과 선제 핵 사용을 명시하고 있는 세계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정치적 목적에 따라 언제든지 도발을 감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만반의 대비 태세를 보면 걱정할 일이 없습니다. 국민들께서는 여러분이 강력한 힘과 결기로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고 믿고 계십니다. 선조치 후 보고입니다. 도발을 당하면 즉각 보복 대응하고 그리고 나중에 보고해 주기 바랍니다. 적의 도발 의지를 즉각 현장에서 단호하게 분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우리 장병 여러분들이 군 복무를 자랑스럽게 여기도록 최선의 지원을 할 것입니다. 병의 봉급 인상은 물론이거니와 당직 근무비 인상, 또 전방에서 복무하는 초국 간부들의 수당도 인상하면서 여러분의 복지에 대해서 충분히 챙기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을 만나러 온 것은 국군 통수권자로 전방에서 경계작전에 헌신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여러분에게 힘을 내라고 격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저 역시도 여러분 만나니까 정말 기쁘고 든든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